새로운 닥스 스카프 언박싱. 선물하기 좋은 실크 스카프를 소개합니다. 코디 팁까지 놓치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닥스 베이지 체인프린트 쁘띠 실크 스카프. 세련된 디자인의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. 지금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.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하기에도 좋아요. 사 위입니다. 우아한 닥스 DD 패턴 쁘띠 실크 스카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실크 소재와 세련된 디자인이 당신의 스타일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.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마음을 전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닥스 시그니처 스트라이프 실크 스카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우아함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부드러운 면과 실크의 조화, 닥스 쁘띠 손수건. 은은한 멋을 더해줄 이만 육천팔백 원의 특별한 가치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부드러운 실크 백 퍼센트 닥스 여성 스카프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돋보이는 이 스카프는 선물 포장으로 소중한 분께 감동을 선사하기에도 좋습니다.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